세 개의 실수 에이비씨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, 그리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비씨의 곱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은 세 개의 실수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우리 등차 중항 성질 이용하면 이비는 A 더하기 C다 라는 식을 이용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가 조건을 보니까 자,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의 A 플러스 C 마이너스 B제곱 얘가 삼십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자, 근데 삼십이는 이의 다섯 제곱이죠. 이의 다섯 제곱이다. 자, 그러면 지수방정식을 풀어주시면 A 더하기 C 마이너스 B가 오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우리 아까 등차중항 성질에 의해서 A 더하기 C가 이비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C 대신에 이비를 대입해주면 결국은 B 값이 오라는 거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는 됐고요. 그 다음 이제 나 조건이랑 어, 연관을 시키셔야겠죠. 나 조건에는 A 더하기 C 더하기 씨에이가 이십육이다 그랬습니다. 자, 우리 B 값은 아는 거고요. B 값 알면 B를 넣어주면 자, A 더하기 C는 얼마인가요? 그렇죠. B가 오니까 A 더하기 C는 십이죠. 그러면 A 더하기 C 더하기 씨에이 이 값이 어, A 더하기 C가 얼마라고요? 십이죠. 그렇죠. 십 더하기 씨에이 이렇게 되고요. 이 값이 이십육이니까 따라서 우리 씨에이 값은 십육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문제에서는 에이비씨 구하라 했는데 우리 에이씨 알고요. 일단 B 값도 알죠. 그러면 십육 곱하기 오 해주면 최종적인 정답은 팔십이 되겠습니다.